자, fx는 x 세제곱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임마 이거의 역함수를 gx라고 하겠대. 0보다 큰 k에 대해서 hx를 이렇게 정의를 한단다. 근데 첫 번째 h0는 1이고 두 번째 hx는 전연속이래. F'0의 값이 최대일 때의 k 값을 알파라고 하자. 씨발, 일단 전연속이라 하잖아요. 그러면 이거 불연속 뜨면 안 되잖아. 그래서 limit x가 k로 갈 때의 x-k분의 gx 빼기 k가 3분의 1 돼야 되는 거죠?
예.
자, 분모 제로 가니까 분자 제로 가야 됩니다. 첫 번째, 그래서 gk는 k 맞습니까?
예.
서로 역함수라고 했으니까 fk도 k 맞습니까?
예.
그 다음에 로피탈 정리 쓰시면 밑에 거 미분하시면 1, 위에 거 미분하시면 g'x 맞죠? 거기다가 k 집어넣으면 g'k는 3분의 1 맞습니까?
Yes.
그래서 두 번째 g'k는 3분의 1이고 뭐 f'k도 알게 되죠. 대응점에서 서로 역수라고 했습니다. 그 미분 계수가. 그래서 3입니다. f'k 맞죠?
Yes.
그 다음에 h0는 1이다 이랬으니까 여기다가 제로 집어넣겠죠. x에다가. 그래서 마이너스 k x에다가 제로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k g0 마이너스 k는 1이다. 맞습니까?
네.
그럼 마이너스 k가 뭐 그러니까 g0는 제로네. 그래서 세 번째 g0는 제로니까 f0도 제로다. 뭐 하자고 씨발. 맞지? 아이, 그 뭐 좆같은 소리를 하네. 여기 힌트는 다 끝났어. 아무 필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요거 하나 남았네. F inverse x가 gx니까 뭐 f prime의 부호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. 맞습니까? 아이씨, 역함수 있다. 계속 증가 아니면 계속 감소. 맞지? 그러는데 x 세제곱 계수가 1이니까 증가여야 돼. 맞죠? 쭉쭉 증가. 그래서 f prime x가 2차가 나올 거고 이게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기 위해서는 판별식 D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쓸 거야. 맞지?
그게 끝이야. 뭐. 근데 야, 요거 요거 요거에서 fx를 짜내야죠. 아, 이 정도는 기술이잖아. F알파는 알파, F베타는 베타, F감마는 감마. 만약에 이렇게 떴다 그러면 fx 빼기 x는 0의 방정식 실근이 알파와 베타와 감마다, 맞습니까? 그래서 방정식 짜라면 fx 빼기 x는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, x 마이너스 감마로 짤 수 있죠. 다항 방정식이라면. 맞죠? 그리고 앞에 계수는 모르니까 k 이렇게 쓸 거고. 그래서 요거 하고요. 요거 보고 짤 겁니다. fx 마이너스 x는 0의 실근이 k와 0이다, 맞습니까? 그래서 fx 빼기 x의 실근이 k와 0이다. 맞죠?
가도 돼요?
너는 뭔데? 너는 공부해.
숙제 다 했는데요.
숙제 다 했다고?
네.
개념원리 RPM 뭐 싹 다?
개념 원리도 없어요.
미친놈인가 저거? 빨리 안 사오나 이 미친놈아.
저 RPM 다 했어요.
아니 개념원리는?
저 안 했어요.
그 사이코들이야 혹시?
네?
사이코들이냐고. 뭐 저리 당당하지? 일단 꺼져. 책 사오고.
네.
남은 한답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x 마이너스 뭐 t 쓸까요? 맞나? 계수 1이라고 했으니까 안 써도 되지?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근데 이렇게 놔두니까는 야, 미분도 조금 약간 불편하고, 일단 뭐 플러스 x 1로 갈게. 미분도 약간 뭐 불편하고 뭐 판별식 D 쓰기도 좀 그렇고, 그래서 이거 전개해볼게. 이거 전개할 때 근과 계수의 관계로 전개하는 게 편하다고 했죠. 뭐 미친놈도 아니고. K 0t 맞습니까? 그래서 얘는 x 세제곱 마이너스 3개의 합 k 플러스 t죠. K 플러스 t x제곱 플러스 두 개씩 곱한 놈들의 합 kt죠.
네.
Ktx 쓸 건데 여기 x 있습니다. 그러니까 kt 플러스 1 맞습니까?
네.
요렇게 됐네요, fx. 맞죠? 요거 안 써먹었고요. 요거 안 써먹었습니다. 맞죠? 그리고 구하는 게 뭔지 봤더니 f prime 제로가 최대다. f prime 제로는 아씨 좀 일단 f prime x는 3x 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tx 플러스 kt 플러스 1. F prime 제로는 kt 플러스 1이죠.
네.
그러니까 kt, 저 씨발 새끼는 진짜 어딘가 계속. 와, 지금 죽일라 하면 사라지고 스텔스가 수업을 방해를 하고 있지, 신성한 수업을. kt 플러스 1이 최대일 때의 k 맞냐? 그거를
한 마리에 한 마리.
그냥 창문 안 열어보죠.
그거를 이거 써야 된다고 했죠. 역함수 가진다고 했으니까.
오.
다시 불사조냐 씨. 지기다.
<laughs> 드디어.
내가 웬만하면 생명체는 살려주는데 날 너무 <laughs> 귀찮게 스토커냐 씨. 그래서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걔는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? 이거 항상향수 나와야 돼서. 그래서 k 제곱 플러스 2kt에다가 마이너스 3kt니까 마이너스 kt 플러스 t 제곱 마이너스 3 맞습니까?
네.
걔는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. 맞냐? 그런데 kt 플러스 1이 씨발 어디 있는데 kt 플러스 1이
F prime K는 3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렇지. 저걸 아직 안 쓰고 있네. F prime K는 3. 3K 제곱 마이너스 2K 제곱 마이너스 2KT 플러스 KT 플러스 1은 3. 맞죠?
네.
그래서 K 제곱 마이너스 2KT, 아 씨발 왜 이래? 마이너스 KT 플러스 1은 3 맞습니까?
네.
근데 KT 플러스 1 만들어내라면 뭐 절로 가고 일로 오시면 되겠네. K제곱 빼기 2는 KT 맞나?
네.
KT 플러스 1 만들어낼 것 같으면 이렇게 되겠네요.
네.
그러니까 K제곱 마이너스 1 그게 이게 최대일 때의 K 이거 구하래. 맞나?
네.
근데 뭐 이건 뭐 끝난 거고 이거 맞지? 그러니까 요거 요거 아씨 아까 그 지압 나네. 아씨 뭐였지? K제곱 빼기 1이 KT 플러스 1 K제곱 빼기 1이 KT 플러스 1. 아니 뭐 범위 잡아야 되니까는 야 요거 이용해갖고 여기다가 대입을 하는 게 편하겠죠.
네.
그래서 조금 문제가 별로야. 뭘 이런 걸 문제를 관찰을 하라고 그러지. 미친놈들.
음.
그래서 KT라는 놈이 어쨌든 K제곱 빼기 2니까 KT가 사라져 주시면 그래서 K제곱 빼기 K제곱 빼기 2 플러스 T제곱 빼기 3 K 꺼져본다 그지?
네.
얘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고 그 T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. T의 범위가 나오네 이렇게 되면.
네.
아 뭘 이렇게 추잡게 문제를 내놨냐. 이게 관찰을 해갖고 적당하게 대입을 하고 여기서 다 끝난 거지 뭐. 그치? 나머지는 뭐 진짜 더러운 문제를 내가지고. 그러니까 이게 지금 K제곱 대신에 바꿔 끼워 넣으면, K제곱 대신에 바꿔 끼워 넣으면 뭐 그래도 돼. 맞지?
네.
K제곱 대신에 KT 플러스 2를 끼워 넣어도 똑같아. 맞지? 그래서 최대한 문자가 사라지게끔, t가 사라질 방법은 지금 없잖아.
네.
어거지로 맞추면 뭐 맞춰지겠지만. 그래서 t의 범위가 어쨌든 1에서 마이너스 1 사이야. 맞냐?
네.
T 대신에 바꿔 끼워 놔야지 뭐. K 마이너스 K분의 2 맞습니까?
네.
K 범위 구하라고 했으니까. 맞지?
네.
이게 최대가 되는 K의 범위 구해야지 뭐. 최대값을 구하지 뭐. 그래서 K 마이너스 K분의 2가 1보다 작거나 같고, 그래서 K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양면에다가 K 곱해도 부등호 방향 변경이 없죠.
네.
그래서 마이너스 K, K제곱 마이너스 2K 맞죠?
네.
아이고 씨, 문제 더럽게 대놨네. 절로 가시고 절로 오셔. K제곱 빼기 플러스 K 빼기 2가 0보다 크거나 같고, and K제곱 빼기 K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. 맞죠?
네.
그리고 동시에 만족시키는 K 범위는 2, 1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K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, or K는 1보다 크거나 같다. 맞죠 이거?
네.
그 다음에 이건 2, 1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에서 2 사이다. 맞죠?
네. 네.
자, 동시에 만족시키는 범위는 1에서 2 사이다. 맞습니까?
네.
맞죠? 애자가 뭐 하고 있노?
예.
포기가?
아니요. 이해했습니다.
그러면 뭐 당연히 야 지금 k제곱 빼기 1이 최대가 되는 그런 k는 2네. 2일 때네. 맞죠?
네.
그런데 아까 야 t라는 놈이 k 빼기 k분의 2라며. 그래서 그때 이 t는 2 빼기 1, 즉 t는 1일 테고 그때 이 t는. 그러니까 k는 2, t는 1 되겠네요.
네.
다 됐습니다.
K는 2, T는 1이니까 이게 3. 맞지? K 2, T가 1이니까 얘는 3. 3x 맞나?
네.
그런데 뭐 K야 알파야 그래 2 나왔고 H9은 뭐냐? A, 아 씨발 어디 가나? HX가 x-k분의 gx 빼기 k라고 했으니까 맞죠? H9은 9-2분의 G9-2 맞죠?
네.
G9는 어디서 만들어내죠? 이거예요. 역함수. 얘가 9 뜨는 새끼 잡으면 됩니다. 3이네요.
네.
그래서 이게 3. 그래서 H9이라는 놈은 7분의 1 맞습니까? 그 다음에 G'9은 아까 G9이 뭐였죠?
3, 3.
F3가 9인 거죠?
네.
그러니까 G'9하고 F'3하고 서로 역수관계에 있다라고 했죠? 맞죠? 그래서 F'3 구한 다음에 그거 분의 1 하시면 G'9 나옵니다. 다 됐네요. 아니 근데 뭐 이거 말고는 무슨 뭐 그냥 산수시키는 개싸움이야. 맞지? 무슨 원리가 있어서.